님께 축사 말씀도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강명구 캠프의 총괄 본부장을 맡고 있는 김봉교입니다. 아이고, 오늘 주말인데도 이렇게 많이 오셨습니다. 이렇게 많이 오시고, 아유, 저기, 조영 의원님도 지금 오셨네요. 정말 바쁘신데도, 우리 조영 의원님 좀 지금 막 도착하셨고, 우리 김관용 수석부의장님, 서울에서 먼 길 마다 않고 이렇게 후배들 걱정이 되어서 이렇게 함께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구자근 의원님, 아까 저 캠프에 갔다 왔습니다. 안주찬 의장님을 비롯한 시도의원님들, 우리 강명구 선거사무소 개소식에 오심을 진심으로 환영을 합니다. 예. 저도 사실 후보로 이제 같이 선거운동을 했었습니다. 1월 달쯤 돼서 제가, 아이고, 나는 이거 뭐 도저히 안 되겠다 하면서 제가 이제 불출마를 선언하고 강명구 후보를 처음 만났습니다. 만났는데 우리 강명구 후보의 말씀이, 자기는 윤석열 대통령의 성공과 정부의 성공과 구미의 변화, 구미의 발전을 위해서 좌우 우면 안 하고 똑바로 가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고, 또 하나 더, 우리 저 아버지 웅자성자 어른 여기 오셨는데 교육을 어렸을 때 <laughs> 겸손하고 당당하게 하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두 달을 봤습니다. 정말 똑바로 실천을 했습니다. 저희는 확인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요즘 저 선거가 이게 사실은 민주주의의 꽃이고 축제의 장이 되어야 되는데, 우리 선거 구도가 선거 후에 갈등과 또 분열도 있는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은 저는 봤습니다. 경선 마지막 되고 3일 만에 이 난제를 전부 해결하고 완팀을 만들었습니다. 강명구 후보. 박수 한번 쳐주십시오. 우리 조금 전에 구자근 의원님 말씀을 하셨습니다만은 구미는 가벌이 따로 없습니다. 선거가 가벌을 만들어 놓은 거지. 해서 구미의 발전, 구미의 미래를 위해서 두 분이 정말 똘똘 뭉쳐가지고 더 나은 구미, 세계 속의 구미, 그리고 미래 세대가 걱정하지 않는 구미가 되도록 잘 이끌어 주시기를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봉교 총괄본부장님 고맙습니다. 네, 말씀 잘.